안녕하세요. 바람의 룰입니다. 예, 이번 영상은 이제 2월 무료나눔 이벤트 영상을 지금 찍고 있습니다. 1월 달에는 총 8분이 신청해 주셔서 케이스 2대를 가지고 박터지게 <laughs> 경쟁을 하셔서 두 분께서 4대1의 경쟁률을 뚫고 케이스를 2대를 받아가셨습니다. 이번 달에는 케이스보다는 아무래도 좀 키보드나 마우스, 헤드셋을 드리는 게 좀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번 2월달 무료나눔 상품은 키보드, 마우스, 헤드셋 세트입니다. 그래서 한 분께 상품을 드릴 예정이고요. 제품에 대한 간단한 리뷰는 제가 여기 밑에 영상 밑에 링크를 남겨 놓을 테니까 거기를 가셔서 보시면 됩니다. 웨이코스에서 나오는 씽크웨이 브랜드 제품의 세 가지고요. 마침 제가 견적을 짜고 있는 블루 아이티에서 요 세 아이템하고 블루투스 스피커랑 SSD 둘 중에 하나는 추첨이고, 기본 헤드셋, 키보드, 마우스에다가 기본, 그리고 블루투스 스피커나 SSD 120기가짜리 SSD 둘 중에는 하나는 랜덤에서 추첨해서 랜덤으로 들어가는 걸로 해서 할인 판매를 하길래 요거를 상품으로 드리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. 그래서 자세한 리뷰는 요 밑에 제가 글을 적을 테니까 그걸 한번 보시면 되고요. 그 링크를 보시면 되고, 이벤트 참여 방법은 요 유튜브 영상에 좋아요와 구독하기를 눌러주시고 댓글로 루리웹 닉네임을 남겨주세요. 그런 다음에 루리웹 PC 하드웨어 조립 견적 게시판에 가셔서 제가 이 나눔 이벤트 공지 글을 올려놓을 텐데 그 글에다가도 댓글을 꼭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그렇게 되면 참가가 되는 거고요. 추첨은 2월 17일까지 신청해 주신 분들 중에서 추첨을 할 예정이고, 추첨 날짜는 바로 그 다음 날인 18일이나 19일 날 라이브로 진행할 예정입니다. 많은 분들의 참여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. 그래서 좀 더 많은 분들이 PC 쪽에도 관심을 많이 가져주셨으면 좋겠어요. 아무래도 요즘에는 콘솔 AAA급 게임들도 PC로 많이 멀티 발매가 돼 있고 PC 사양만 좀 받쳐주면은 콘솔보다도 월등하게 뛰어난 프레임과 그래픽으로 즐길 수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PC를 좀 장만을 하셔서 좋은 환경에서 게임을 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저도 원래 콘솔 엑박이라든가 플스, 닌텐도 다 있었는데 지금 다 정리하고 플스 프로랑 플스 노말 이렇게 두 대 가지고 있고, 근데 거의 안 켜요. 대부분 멀티 작들은 PC로 즐기고, 그리고 독점작만 지금 플스로 하는 상태입니다. 근데 그만큼 PC로 사양 좋은 PC가 있으면은 아무래도 콘솔에 대한 활용도가 많이 좀 떨어지게 되긴 하더라고요. 그래도 여기 게임을 좋아하는 사람의 한 사람으로서 좀 더 좋은 그래픽과 좋은 프레임을 원하는 거는 좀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좀 PC에 좀 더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져줬으면 좋겠고, 루리웹이 비디오 게임 위주의 커뮤니티이긴 하지만 PC 쪽도 좀 커뮤니티가 좀 더 활발하게 됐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요렇게 2월달 무료나눔 이벤트 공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여기가 지금 처갓집에서 동영상을 촬영하고 있어서 아마 자막 없이 그냥 유튜브에 올라오게 될 텐데 이 점 좀 양해 바라고요. 많은 분들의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